샬롬. 주 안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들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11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주삶교재 190페이지를 펼쳐서 우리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12월을 맞이해서 열 하루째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열 하루 동안 주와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걸음걸음이 되었는지, 아니면 우리의 육신을 따라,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나 홀로 살아가는, 악한 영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손과 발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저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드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먹고 마시며 또 삶을 살아가는지 늘 깊이 있게 고뇌하고 또 고민하고 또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 1절부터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제목은 약할 때 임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자, 본문을 함께 요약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할 때 두세 증인을 통해서 죄 지은 자들을 확증하여 징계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대적자들이 요구하는 증거에 대하여 자신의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가 함께 하셨음을 강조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다시 말하면 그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함께 <clears throat> 기도해 주고 또 저희들이 또 바라고 원하는 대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이 병원 생활을 잘 마치고 보름 만에 귀원을 했습니다. 그동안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직원들과 또 우리 알지 못하는 주위의 많은 분들 고맙다는 말씀을 대신 전합니다. 아직은 온전하지는 못하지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잘 보살펴서 원기가 회복되어지고 강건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기대하면서 기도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제 고린도 후서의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 후서는 1장부터 13장까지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은 우리 목회자들이, 특히 이제 목사님들이 축도를 할 때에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바로 축복 기도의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소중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그 내용을 가진 않지만 어쨌든 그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이제 고린도후서 13장을 우리가 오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역설적인 관계, 또 역설적인 표현하는 말을 우리가 가끔 들어봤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안에는 역설적인 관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그 내용을 말하고 있지만 그 그리스도의 연약함, 그 약하심, 하지만 십자가의 그 못 박히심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약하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한 능력을 드러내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반대로 얘기하면 결국은 강함은 오히려 약함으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연약할 때, 약할 때 강하여지고 강할 때 약해진다고 하는 이 역설적인 사실. 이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도 증명되었고 우리의 신앙 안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신들이 우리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또 우리의 사업장 또 우리 국가적으로 보면 자신들의 어떤 지혜의 뛰어남, 물질적인 어떤 부함, 강함, 이런 것들을 극대화하고 표현하고 드러낼수록 오히려 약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더 약해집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우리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심히 힘들고 또 약화되어지고 힘겨운 삶을 살아갈 때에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말하면 많은 위험들을 겪고 고난이 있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그 신앙의 여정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강하심이 드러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통 비례를 얘기합니다. 이것이 이마만큼 되었으면 이것도 반드시 비례하여 2배, 4배, 6배로 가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 생활에 보면 반비례가 있다는 것입니다. 역설적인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부분은 낮아지고, 이 부분이 낮아지면 이 부분은 올라가는 바로 시소와 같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히 엎드리고 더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면 신뢰할수록 우리의 신앙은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들의 강함, 우리의 높음이 점점 점점 극대화되면, 우리가 교만해지면 결국은 하나님의 그 능력이 드러나지 못하고 점점 수면 아래로 가라앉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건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을 중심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하려 합니다. 세 번째 방문하게 되면 내가 너희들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이다. 왜? 사도 바울의 그 사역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전한 그 복음에 대해서, 그 바울 사도의 그 권위를 자꾸만 약화시키고 부정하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우리 앞전에도 봤지만 사도 바울의 그 말하는 것이 별로 어눌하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이런저런 부분들이 정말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사도가 맞는가? 그 증거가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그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그 권위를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말 잘하고 뭔가 그 거짓된 그 속임수를 잘하는 그 거짓 사도들, 그 거짓 선지자들을 오히려 더 추앙하고 따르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다는 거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세 번째 다시 가면 내가 끝까지 너희들이 죄를 뉘우치지 않고 그 잘못된 가르침에 계속 쫓아간다면 내가 죄 지은 자들을 확증하여 내가 징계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리라. 자, 두세 증인이란 말은 우리가 잘 알는 것처럼 신명기 19장 15절에 보면 율법은 어떤 재판을 할 때 잘못한 사람을 심판할 때 두세 증인의 증언으로 판결을 확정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말로는 안 되고 두세 사람의 어떤 증언이 있으면 그 죄에 대해서, 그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정해 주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법정에 가면 우리 뭐 두 명, 세 명, 또 많은 사람들의 그 증인을 세우는 것처럼 바로 율법에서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공정한 결정을 하기 위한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럽니다. 내가 세 번째 너희 갈 것인데 내가 두세 증인의 입으로 내가 확정할 것이다. 너희가 왜 징계를 받아야 되는지 용서하지 않겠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자, 사도 바울이 자신의 어제도 말씀드리면 연약함, 그 약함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위해서 나는 그렇다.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자신의 강함, 위대함을 자랑하고 그걸 신뢰하게 살면, 그렇게 살면 결국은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와 함께 사는 삶이 아니에요. 그건 자신의 멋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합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너희들은 자꾸만 나보고, 사도 바울 보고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파송된, 다시 보냄받은 사도라는 증거가 뭐냐? 그 증거를 대보라고 자꾸만 하는데 내가 역으로 너희에게 묻겠다. 질문하겠다. 그건 뭐냐? 너희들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봐. 나보고만 자꾸만 그 사도권에 어떤 사도적인 증명을 하라고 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감을, 그가 베푸신 많은 기적도 행하고 이런저런 행한 것을 보면서 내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라는 것을 나는 보여주었다. 아, 떳떳하다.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증명해라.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스스로를 증명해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래. 너희 스스로가 결국은 확증하지 못하면 너희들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그런 버림받은 자 같은 자다. 이렇게 말해요. 자, 오늘 저도 또 함께 묵상하는 여러분들도 이 말씀에 포커스를 맞추고 한번 스스로 묻고 답해보는 그런 신앙의 <clears throat> 깊은 어떤 유익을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너희는 이 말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아무개야, 믿음 안에 있는가? 나 자신을 시험하고 그리고 나 자신을 확증하라. 자, 이 질문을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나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쉽게 말하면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그리스도 안에 내가 머물면서 살아가고 있는 자인지, 나는 성령의 전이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한다고, 영원히 내주한다라고 믿고 있는데 정말 그것을 확증할 만큼의 삶을 내가 지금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다른 내용을 다 차선으로 둔다 할지라도 오늘은 이 질문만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여 버림받은 자 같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해요. 그럼 사도 바울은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고 그 일행은 버림받지 아니한 자라는 거예요. 결국은 자신이 사도됨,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 그리스도와 함께 사역을 감당함, 이런 것들을 자기는 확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뭐 한다고요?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 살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죠. 여기 버림받은 자라고 하는 헬라어를 보면 이것은 아도키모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아도키모이라는 이 단어와 저 밑에 나오는 옳은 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기 옳은 자는 도키모이예요. 도키모이. 이 아도키모이와 도키모이는 글자 하나가 더 달렸습니다. 앞에 아자가 하나 붙었어요. 이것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아도키모이, 버림받은 자예요. 근데 뒤에 나오는 옳은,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하시면 테스트를 어떤 시험하고 확증해가지고 인정된 자, 이게 바로 도키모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과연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뭔가 확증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시험하여 확증하지 못하는 그런 버림받은 자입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믿음에 있음을 우리 자신을 확증할 수 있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옳은 자입니까? 그걸 통과한, 시험을 통과한 자입니까? 자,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 저자의 묵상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강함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죄의 속성을 가진 인간이 가장 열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강해지고자 더 부자가 되고 많은 권력을 갖고 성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강한 자인가를 드러내기 위해 좋은 차, 비싼 시계, 아름다운 옷을 소비하고 유명한 학위, 알려진 직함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행위는 하나님의 눈에 강한 것이 아니라 부질없는 가장 어리석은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힘으로 강함을 증명하려는 자들에게는 그분의 능력을 부어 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자신의 것으로 속이고 자신을 하나님처럼 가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는 사람은 바울과 같이 자신의 연약함, 약함을 절실하게 깨달아 하나님만을 의존하고 온전히 의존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구보다 약한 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역설적 진리를 깨달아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초자의 목사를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사실 이 내용보다는 제가 뒷부분에서 강조했던 것, 과연 버림받은 자인지 옳은 자인지 이거에 대한 우리가 깊은 신앙적인 질문 또 답을 해보는 그런 오늘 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밤에 저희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오늘도 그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가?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버림받은 자가 아닌 옳은 자인 하나님께로부터 옳다 인정을 받고 시험을 통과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하루 동안 주 안에서 무사하게 잘 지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직원들과 우리 어르신들 오늘 하루 동안 지키신 하나님, 오늘 이 밤사이도 지키시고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안전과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 잘 병원 진료받고 돌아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어진 시간 속에서 저희들 최선을 다하여 우리 어르신의 영적 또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케어하고 잘 섬기고 또 봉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